안녕하십니까, 장감독입니다. 자, 오늘 어, 케이블이 하나 왔습니다. 택배로. 어, 프로듀서 디케이님 그 카페, 제가 참 어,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입니다. 많은 가르침을 유튜브를 통해서 배우고 있고요. 그 카페 안에서도 굉장히 그 수준 높은 매니아 분들이 많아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어, 거기서 한 삼만 원대 중반으로 구입한 어, 미니 케이블입니다. 미케라고 하죠. 어, 원래 그 리틀베어사의 비 포 엑스, 어, 매우 가성비가 뛰어난 어, 포터블형 어, 진공관 앰프. 요게 원래 그 기본적으로 들어있던 미케는 미니 케이블은 이거였습니다. 약간 좀 신뢰성은 좀 떨어져 보이죠. 근데 음질에서 뭐 그다지 불편함은 없었어요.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쓰고 있긴 했었는데, 어, 얼마 전에도 제가 미니 케이블 하나 샀었죠. 제가 지금 판타지 투에다 연결해서 쓰는 이 미니 케이블, 어, 직접 제가 그 샀던 그래도 좀 신뢰성이 있어 보이는 케이블이었습니다. 자, 이게 전에 샀던 거고 오늘 도착한 게 삼만 원짜리, 좀 더 이게 더 좋아 보여요, 솔직히. 어, 살짝 어저께 들어봤는데 소리 좋더라고요. 자, 소리 좋은 게 리틀베어의 비 포 엑스의 그 저희가 제가 그 오피앰프를 바꿔서 소리가 더 훨씬 좋아져서 더 그렇게 느꼈는지, 아니면 이 거기에 더해서 이 케이블 때문에 더 소리가 좋아졌는지 제가 조금 이따가 어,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. 어, 순정, 어, 누가 봐도 좀 약간 신뢰성이 좀 떨어져 보이는 순정 미니 케이블, 그 다음 사운드캣에서 공동 구매한 좀 신뢰성이 있어 보이는 미니 케이블, 그리고 얼마 전에 구입한 현재 잘 듣고 있는, 어, 이 미니 케이블, 어, 이 세 가지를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서 음질 차이가 있는지, 어, 만약에 있다면 어느 정도 있고 없으면, 어, 왜 가격 차이가 이렇게 날 수밖에 없는지 다 테스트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방금, 어, 이 지금 이 기본 케이블, 어, 비 포 엑스에서 주는 이 기본 케이블, 어떻게 보면 막 케이블이죠. 예, 티 원 아주 맑고 청아한 소리. 사실 기본 케이블도 좀 불만이 없었거든요. 아주 맑고 청아한 소리, 어, 지금 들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체인지해서 제가 다른 케이블로 해볼게요. 네, 이번에는 두 번째, 저번에 샀던, 사실은 이 기본 케이블과 별반 차이가 없다고 그때 느꼈던 리뷰를 했던, 그렇지만 가격을 좀 줬습니다. 이거 뭐 아주 뭐 대단하게 몇십만 원짜리는 아니지만 적어도 삼만 원? 그 정도 되는 가격을 줬던 미니 케이블. 뭐 생긴 게 일단 신뢰성이 간다고 얘기했죠. 하지만 음질에선 큰 차이가 없었다. 역시나 티원으로 지금 들었는데, 어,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, 일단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, 이번에 그 DK 카페에서 공구했던 어, 이 보기에는 더욱 신뢰성 있는, 더 훨씬 굵고, 그리고 뭔가 좀 이 커넥터 부분도 더 좋아 보이는, 뭐 실제로도 좋은 걸 썼다고 이렇게 광고는 돼 있고요. 과연 이것은 어, 체감상 음감 차이를 느낄지 아니면 뽀대만 더 좋을지. 가격은 아주 괜찮게 샀습니다. 자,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티원의 어떤 그 투명함이 절정에 달해서 뭐 솔직히 제가 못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어, 기본적으로 어, 일단 세 개 다 큰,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이렇게 케이블 세 개 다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그런데 기분상일 수도 있어요. 기분상일 수도 있는데 이 케이블이 조금 더 음이 음, 고음에서 조금 더 확장성이 느껴졌습니다. 이건 기분상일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괜히 굵기를 보고 지레, 지레 겁먹고 스스로 더 좋을 것이라는 착각에 나오는 소리일지 모르겠으나 조금 더 찰랑거리고 조금 더 확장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. 자, 하지만, 하지만 솔직히 큰 차이를 어, 아주 표면적으로 느끼지 못했다. 그러니까 제가 그때 얘기했던 그 비슷한 결론이죠. 일단 이 선이 아마 길어지면 분명히 차이가 날 거예요. 굵기가 있으니까. 어, 하지만 이 정도 길이 차이에서는 일단 요 세 가지는 뭐 거의 비슷했다. 그런 표현보다는 이게 더 맞네요. 기본 케이블도 그다지 뭐 이렇게 후지지 않더라. 보기엔 신뢰성이 없어 보이지만 이 정도 길이에서는 제법 들을 만한 소리를 내준다. 어, 그렇게 생각됩니다. 차라리 그 이 비포 엑스에서 가장 큰 변화는요, 이 오피앰프 바꾼 거였어요. 이 오피앰프를 바꿈으로써 기본적으로 들렸던 그 노이즈도 많이 감쇄가 됐고요. 소리가 훨씬 좋아졌습니다. 물론 돈값을 했지만 기본 가격이 워낙 그렇게 비싸지 않은 어, portable 진공관 앰프이기 때문에 어, 어떻게 보면 오피앰프의 이 앰프보다 비싼 가격을 지불하는 거는 좀 어불성설이긴 한데 어, 어쨌거나 저는 오피앰프로 교환했거든요. 어, 그랬더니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짜리, 그래서 삼만 원 정도를 더 추가했더니 어, 훨씬 더 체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음질이 좋아지고 노이즈도 많이 개선이 되더라. 그래서 굉장히 그 훌륭한 어, portable 진공관 앰프가 됐다라는 어떤 저는 결론을 얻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삼만 원에서 사만 원이 있다. 아, 그럴 때는 케이블보다는 오피앰프 바꾸는 게 훨씬 더 음질 향상에 도움이 되고, 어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앰프를 너무 아껴주고 또, 어, 조금 더 심미적이지만 음질에 도움이 될 거라고 어, 스스로를 어, 약간 위로하거나 또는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, 그랬을 때 이렇게 뽀대가 나는 어, 미니 케이블을 바꿔주는 것을 저는 강추드립니다. 어, 실제 전문가들, 어, 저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게 듣는 분들은 이 이거보다 훨씬 비싼 미니 케이블 쓰고 계시고요. 어, 그 미니 케이블의 진가를 실제로 느낀다는 많은 증언들이 있습니다. 저는 그거 믿고 싶고요. 아, 그거는 근데 가격이 막 삼십만 원, 사십만 원씩 하고요. 어, 적어도 오만 원대 미만에서는 대동소이하다가 일단 제가 느낄 수 있는 결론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장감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